동영상이야. 왜?
나도. 저쪽으로.
아, 너무 좋은데?
언니.
이거 너무 좋은데?
아빠, 내가 언니 튜브 갖다 줄 거야.
아리나.
언니.
아리나, 저쪽 가봐, 저쪽.
안 깊어. 저기 저쪽까지 가봐.
언니 튜브 가지면 거야.
진짜 현지인들 같아. 어? 우리 애들 진짜 현지인들 같아 이제. 응, 진짜? 발자국 더 만들어줘. 귀여워. 시아야, 시아야, 다시 와.
와, 언니 튜브야? 좋겠지? 어. 나는 핫도인데. 좋겠지? 아니?
근데 진짜 잘 찾는다, 오빠가. 야, 지글지글 맛있겠다.
아빠 이제 스마일이 잘리고 있어. 나가 돌아왔다. 어, 와우.
아니, 저 앞이잖아.
예.
저 앞이잖아.
예. 예.
노란 색깔이 사람 다 버린 줄 알았어.
아니, 엄마 이거 내가
고기가 막 뛴다 뛰어.
어? 그래? 고기가 뛴다고?
아, 뛰었어.
야, 여기는 그거 없어?
네?
고래? 돌고래?
여기서는 못 봤고 저희 집 앞에는 못 봤어요.
글쎄, 거기서 봤어. 아, 너도 얼굴 이거 자국 났어 지금. 어떤 사람은 이렇게 그 물안경 자국만 싹 났고 하더라. 어떡하냐 얼굴?
뛰어! 뛰어와! 귀여워.
나 여기 닦고 싶어.
가자. 응?
여기 닦고 싶어.
안 드시나요?
네.
왜요?
저 그거 먹을래요. 2호 그.
왜냐면 안 먹을래요.
아, 그래요. 그럼 프링글스를 드실 건가요?
네.
아, 예. 그러면
가드릴게요.
저는 2호를 주세요.
네.
2호요? 2호요?
방금 한 잔 드셨잖아요.
이게 방금 드시지 않았어요?
아, 네, 근데 더 먹고 싶어요.
아, 근데 또 드신다고요?
네.
아, 우리가 몇 개 안 갖고 왔는데 지금 2호를 지금 연속으로 드시네. 예?
아,
이따가 또 먹을 거예요.
이따가 또요?
네.
예, 이따가 드세요. 이따가. 아이고.
저도 요구르트 먹고 싶어요.
빛이다!
아, 2호 또 드신다고요?
네.
네. 저도요.
시아도 아까 이거 먹었어?
저도요, 저도요.
응. 아린이 오기 전에 한 잔 마셨어.
또 먹을래요, 또
자, 언니 한 잔 하시고요.
누구 나왔어?
먹을래요.
감사합니다.
예. 그리고,
고맙습니다.
네, 아직 안 줬어요.
네.
네.
빨리 주세요.
예, 알겠어요. 기다리세요.
링,
예. 자, 2호. 이건 뭔가요? 얘는 누군가요?
오이.
오리, 맞아요. 오리.
오이?
딩동댕.
오리.
오리.
시원하게 드시고, 짠!
자, 둘이 건배. 건배. 언니랑 짠, 건배.
짠!
자.
잠깐만. 그 벌레.
시멘트 바르다 왔나봐요. 집 짓다 왔네.
예.
아, 저 잡고 싶은데.
집 짓다 오신 거죠? 더운데 고생이 많으세요.
잠깐만요. 그, 벌레 잡는, 그 통 어디
다 저기에 있어요. 아, 벌레 잡는 통 지금 소라가 들어가 있어요. 잠깐 잡아봐요.
잘 먹었습니다.
소라?
예.
다 먹었습니다.
잠깐만요.
예.
이제
감사합니다.
예. 그 과자는 안 드시나요?
가볼게요.
이따가 드실 거예요.
예? 이따가 드신다고요? 예.
네, 저도요.
잘 가요.
예.
저도요.
안녕.
네, 안녕히 가세요.
뛰어!
예.
짠! 오늘은 우리 아린이 생일 파티 하려고 풍선을 좀 붙여봤어요. 원래 친구를 초대하려고 했는데 그냥 가족끼리 조촐하게 보내기로 합니다. 뿅! 생일 축하해.
응.
우리 어디 가?
아, 미니언즈 뭐야?
영화관 가지?
어.
응. 사람이 없어.
사람이 없다고?
응.
저는 왜 이렇게 주차가 많아? 따뜻해.
감사합니다. 사진 찍어줘?
먹어도 돼?
지금 먹으면 들어가서 아예 목말라서 못 먹어.
아니, 조금만.
응, 맘대로 해.
목이 엄청.
너가 알아서 조절해서 먹어. 으이그. 으이그. 조심성 없는 유아리 씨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저도 몰라요.
팝콘도 지금 다 숄랑 엎으려고 그랬죠?
네네. 붙었다, 붙었다.
오, 그거 이제 딸 줄 알아?
응. 여기.
엄마랑 나와서 좋으신가요?
네. 둘이만 있어서 좋습니다.
응?
둘이만 있어서 좋습니다.
아빠 섭섭해.
어차피 아빠는 이 말 못.
응? 지금 아린이 또 엄마 거 테러하려고 그랬지? <laughs>
누구야? 아우, 좋아.
영화관은 팝콘이지. 그만 먹어. 그만, 그만, 그만. 탄산 안 먹는 게 좋은 거야.
응, 나 풍선 싫어. 정말 꼴.
생일 축하해.
응.
영화관 데이트는 엄마의 생일 선물이야. 일단 아빠한테 뭐 사달라 그래.
응.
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?
케이크.
응?
케이크.
케이크는 간식이잖아.
미역국.
미역국 먹고 싶어? 응.
생일은 미역국이지.
미역국도 안 끓여준 엄마 나쁜 엄마. 그지?
응. <laughs> 아니, 며칠 동안 못 먹었잖아.
알았어. 끓여줄게. 아니 미역국 좋아하는데 그지? 아니면 미역국 맛있는 집을 갈까?
아니, 엄마 만들어준 게 더
엄마 미역국 잘 못 만들잖아.
뭔 소리야?
는 캐러멜.
캐러멜, 이거는 치즈.
이거는? 아니야, 갈릭.
갈릭. 그 손이 내가 먼저 하기 전에 나 모를 때 그런 말 손이가 먼저 했었어.
응. 그러니까 서로 안 하고 다른 맛이면 좋잖아. 아, 뭐 한 거야? 예, 가, 올라가.
엄마, 우리 집 좋은 자리 있어.
우리밖에 없지요.
우리 맨 앞에 앉으자.
아니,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. 우리는 G8, G9야. 엄마가 여기를 빌렸어, 아리나.
진짜?
응.
그럼 우리 둘이만 있는 거야?
응.
진짜?
응.
그럼 왜 안 나와?
아직 시작이 안 됐으니까.
그럼 몇 시 더 기다려?
응?
그럼 몇 시 더 기다려야 해?
5분?
계속 5분?
엄마가 여기 빌렸다니까, 아린이 좋으라고. 혼자 편안하게 보라고.
응.
좋아, 안 좋아?
좋아. 그거 없네? 헉, 그거 없다.
사람이 없지?
그게 아니라 여기 뒤에 있는 화면이 있는데 거기 불로 이렇게 향해가지고
저 뒤에 있잖아. 저기.
저기 저거야?
어.
저기서 TV가 나오면 저쪽으로 반사돼.
응, 쏴주면은 이렇게 화면이 스크린이 딱 나오지. 잘 그렸지?
진짜 같다. 난 여기 중에서
마음에 드시나요?
응. 엄마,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애가 나왔어.
마음에 들어요?
엄마, 얘 너무 귀여워.
그러네. 어머, 말랑이네.
나. 이거 스케치네?
진짜 말랑말랑한다. 어, 스킷이야.
잠깐만, 이거.
어떻게 여는 거야?
지퍼팩 아니야?
지퍼백? 없는데?
왜? 오늘 생일 선물 마음에 들어?
응.
밥 먹으러 갑시다. 아린이가 좋아하는 돈가스. 그럼 햄버거? 아빠가 얘기했잖아. 햄버거는 저녁 때 먹긴 좀 그렇다고. 앉아봐, 사진 찍어줄게.
응, 내가 먹고 싶어.
왜? 눈부셔.
우와,
이게 애기 신발인가 봐. 귀엽지?
이거 진짜 애기 신발.
어, 아가 양말 같은. 어? 어?
고양이. 아, 이거 애완용품이잖아.
숫자 다 갖고 싶다.
이거 엄마가 좋아하는. 엄마 이리 와봐. 이건 클레이로 다 만들었어.
너무 귀엽다.
이런 건 나도 만들 수 있지만,
그래? 이거 너무 예쁘다.
나도 그렇게 생각해. 이것도.
귀여워. 여기 또 뭐가 있을까?
이번 이쪽에.
시작.
사랑하는 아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해. 소원 빌고. 하나, 둘, 셋. 우! 아린 생일 축하해.